Are you ready? Ready, set, go.
일단 EStudio 십 주 동안 단순히 수업을 들은 것뿐만 아니라 정말 성장을 많이 한 것 같아요. 모델로서 갖춰야 할 많은 것들을 배웠고, 그리고 모델로서 제 자신을 많이 돌아보게 된 것 같습니다.
Get ready.
음, 일단 모델이 되고 싶은 분에게도 추천을 드리지만 약간 자기 자신을 좀 더 사랑하고 싶고 그냥 자신감을 키우고 싶은 사람, 자기 자신을 좀 더 가꾸고 싶은 사람들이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
Call shots like a referee. I beat the odds, can't mess with me.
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모델이 되고 싶어요.
무대 위에서 늘 최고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매 순간 진심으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Get ready.
Are you ready?
Ready, set, go.